왜 외국 사람이 그런 걸 주고 가냐. 진짜 못 들어가고.
나이. 음, 작은 옮기시면 내일 죽을 수도 있어요. 음, 수확하기 전에 벌레?
네.
달팽이가 지나간 것처럼 여기 이게 잎굴파리 잎에, 그래서 애벌레가 잎 사이를 먹으면서 지나다니는 거예요.
음, 음, 음,
번데기 상태로 들어간 거예요. 터트려 보면 나오죠. 음, 번데기.
아,
큰 문제는 안 되는데 여기도 두 개 있죠. 두 마리.
네, 음, 어,
얘네 개체수가 많아지면 초토화돼요. 잎 막 이런 데 다 갉아먹은 거 있죠.
음,
이런 것들은 나방이나 나비 유충들이, 여기는 애벌레에서 이제 번데기로 되려고 하고, 응?
음,
<laughs> 음, 애벌레 얘네들이 뜯어먹은 거야.
음,
이게 집에서 이제 유기농으로 재배하신 분들은 잡아주셔야 돼, 계속.
네, 네, 네. 오, 나, <laughs> 음,
우와. 와, 나름 잘 컸네요. 그래도 이십일 무인데 이십 일이 훨씬 지났어요.
네, 예.
이거 막 먹었네.
음.
썩었네.
자, 수확의 기쁨 어떠신가요?
빨갛고 하얗네요.
네.
<laughs> 수확이
<laughs>
그래서 음 매운맛이 살짝 있어요. 우리가 먹는 무하고 거의 흡사해요. 안에도 빨갈 줄 알았는데 어, 맵다.